나의 생명의 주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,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사랑하는 백성들을 또 보호해 주시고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십이월을 우리가 또 보내면서 우리가 또 새해를 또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. 이제 곧 다가오는 또 성탄절을 우리가 또 맞이하게 또 되면서 우리 주의 백성들 성탄의 이 기쁨, 날 구원하러 오신 주님의 그 대속의 그 십자가 은혜를 우리가 더욱 더 힘입어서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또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귀한 또 자녀가 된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또 성탄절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그동안 또 믿음이 없어서 주의 곁을 떠난 많은 영혼들이 아직도 또 있습니다. 속히 주님께서 날 구원하러 오신 그 은혜를 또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주님의 교회로 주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또 믿음을 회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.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통해서 소망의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자 하오니 성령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옵고 우리 성도들의 또 일터와 또 사업장 또 직장과 또 자녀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또 은혜가 더 풍성히 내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이백사십육 장 부릅니다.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. 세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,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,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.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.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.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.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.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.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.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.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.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일 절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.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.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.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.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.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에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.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. 두려워하지 말라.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. 놀라지 말라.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. 네가 네 젊었을 때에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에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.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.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. 아멘.
택한 백성, 택한 족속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또 긍휼에 대한 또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. 백성들의 이 불신앙으로 인해서 바벨론의 또 침공을 받고 무너진 예루살렘은 사람들이 떠나면서 점점 이제 황폐해져간 그런 또 소망이 없는 이 땅이었습니다. 이런 또 상황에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또 소망의 메시지를 이제 주셨습니다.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. 너는 노래할지어다. 이것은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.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. 여러분, 우리 또한 곤고한 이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찬양의 능력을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. 이 찬양은 그냥 세상 사람이 부르는 노래와 다른 것입니다. 소망이 담겨 있는 그런 또 노래요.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또 맡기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그런 또 내용이 바로 찬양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식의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. 이제 이 성읍이 다시 사람들로 또 채워지게 되리라, 이런 또 말씀입니다. 또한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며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. 이제는 집에 이 장막도 넓히게 이제 된다는 것입니다. 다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복된 이 도시가 또 되게 될 것이다. 이런 약속의 또 말씀입니다. 삼 절에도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을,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입니다. 이 황폐한 성읍, 도저히 살 수 없는 그런 삭막한 또 도시였지만 다시 이곳이 회복, 회복이 되면서 하나님의 은총이 있는 그런 또 지역이 될 것이라는 또 말씀입니다. 이제 너는 두려워할 거 없다는 것입니다. 더 이상 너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.
네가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, 이것은 이런 바벨론의 이 포로 생활의 이런 치욕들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. 이제 더 이상 그런 수치와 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. 그러니 너희는 이제 놀라지 말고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. 특별히 오 절 말씀 보게 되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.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. 성경은 하나님과 백성들의 이 관계를 목자와 양, 또 부모와 또 자식의 관계 등을 이제 비유를 통해서 다양하게 이제 표현하고 있는데, 오늘 본문에는 이런 혼인 관계를 통해서 그 오 절에서 내 남편이시라, 너를 지으신 이가 바로 내 남편이라는 것입니다. 이 호세아서에서는 이제 고멜이 자꾸 집을 뛰쳐나가고 또 다른 또 남자를 만나고 그럴 때 호세아가 또 다시 이제 데려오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하나님의 이 또 긍휼과 또 사랑을 말하는데, 하나님께서 마치 집 나간 아내를 몇 번이고 다시 받아들인 호세아처럼 내가 너의 남편이라. 참 불량하고 또한 또 아내로서의 그런 모습을 또 찾지 못하고 또 아내로서의 그런 정결을 지키지 못했던 그런 또 이스라엘 백성들, 늘 하나님을 배반했던 족속들, 하나님이 아닌 이방 족속을 오히려 더 소망하고 따라갔던 백성들이었지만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. 나는 너의 남편이시라. 하나님의 긍휼과 또 자비가 있는 바로 말씀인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이런 하나님께서 이런 소망의 날, 회복의 날을 예비해 주셨다는 것, 택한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또 은혜, 또 모든 역사의 또 주권자이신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지금 기도하는 그런 자녀가 된 것입니다. 우리는 이런 소망을 잃지 않으면서 변함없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이 또 상황, 또 이 환경이 여의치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께 기도하여 모든 것이 또 회복되는 날이 오는 줄 우리가 소망하면서 낙심하지 말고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을 굳게 또 의지하고 또 믿음으로 간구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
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소망의 우리 하나님, 택한 자녀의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 하나님을 오늘도 믿고 함께 간구합니다.